내용이 너무 꼬이고 꼬여서 이제는 시청자들이 멀미를 호소하고 있어요. 몰입도가 높은 건 좋았는데 이제는 그동안 던져놓은 수많은 떡밥을 슬슬 수거하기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화에 깜빡이 없이 훅 들어온 오토바이 헬멧남과 그 아들 준태, 급부상한 싸패의 가족인데요. 보아하니 아빠가 최소 살인범의 연쇄살인까지 저질렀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고 준태 역시 송민아를 죽인 것은 확실하고 칠 화 마지막 전개를 보니 영민 역시 죽인 것 같아요. 두 사람의 성이 다른 이유는 살인자의 아들이라는 꼬리표를 남기기 싫어서인 것 같고요. 헬멧남은 아들이 학교 선생님인 것도 자랑스럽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 자체를 원해요. 오랜 세월 아들을 가스라이팅하고 범죄를 숨긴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아이러니했던 건 아들이 안 죽였다고 절대적으로 믿고 있다는 거예요. 아들이 진짜로 죽였는데도 맹목적으로 믿는 잘못된 믿음이긴 하지만 태수와 하빈의 관계와 확연히 대조가 되더라고요. 살인자는 자식을 끝까지 믿는데 오히려 경찰인 태수는 자식부터 의심을 하는 모습을 보여왔잖아요. 하지만 이부녀는 같은 싸패 가족이어도 살인을 저지르진 않죠. 사회화가 됐고 평범한 일상을 영위해요. 태수 정도면 오히려 직업적으로 유리하게 이용하고 있을 정도죠. 아무 죄책감 없이 가출팸 소녀를 협박해 정보를 얻잖아요. 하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능수능란하게 진실과 거짓말을 섞어가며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만들어버리는 천부적인 재능이 있어요. 이 가족은 반대로 자식을 의심하면서 가족이 다 무너져버리죠. 하지만 아직까지 아무도 죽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두 가족의 대립으로 칠 화가 끝이 났어요. 현재까지의 상황은 이래요. 준태가 범행 도구인 칼을 들고 자수를 하러 경찰서에 왔습니다. 하빈이는 준태 아빠가 송민아를 죽인 날 밤 장태산에 있었고 차로 자신을 쫓아타는 사실을 휴대폰을 보고 알았겠죠. 바로 시키는 대로 하라면서 영민이에게 했던 대로 문자로 조종을 시작합니다. 적어도 지금은 준태 아빠를 용의자로 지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준태 아빠는 하빈이가 영민이를 죽인 것 같은 정황이 담긴 사진을 태수한테 보내면서 당장 내일까지 준태 풀어주지 않으면 하빈이 사진을 경찰에 넘기겠다고 합니다. 태수는 하빈이를 믿기로 굳은 결심을 했다가 하빈이가 헬멧남의 존재를 속였다는 사실을 알고 하빈이의 마음을 깨닫죠. 복수를 완성시키고 누군가가 하빈이 손에 죽기 전까지는 절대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요. 태수는 하빈이가 절대 잡히지도 않도록 노력 중이에요. 심지어 경찰 조사를 받는 것조차도 극도로 꺼려왔고 수사하다가도 딸 일만 터지면 달려갔어요. 뭐 물론 수사를 잘하긴 하는데 태도가 너무 불성실하다 못해 이제는 현장 조작까지 하잖아요. 이건 범죄죠. 진작에 눈밖에 났지만 이제는 정말 선을 넘었습니다. 이쯤 되면 같이 일하는 오 팀장은 보살 아닌가 싶어요. 장태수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너무 뒤를 잘 봐주죠.
하지만 이런 호의도 곧 끝일 것 같습니다. 당장 팔 화에서는 이제 하빈이를 지키고 준태를 풀어줘야 하나 이 고민을 해야 하는데요. 사실 칼이 현장에서 쓰인 범행 도구여서 영민이 피가 나오면 빼박이잖아요. 자수까지 한 건데 아무리 태수가 유능해도 그런 범죄자를 빼낼 방법은 없죠. 하지만 태수는 어떻게든 준태를 풀어줄 것 같습니다. 하빈이가 절대 걸리지 않게끔 하면서요. 이 정도면 거의 불가능한 미션이에요. 유일한 프로파일링 스킬을 이제는 범인 잡는 게 아니라 범인 풀어주는 데 써야 할 판이에요. 일단 준태 아빠를 추격하지 않을까 싶어요. 하빈이는 절대 아빠와 내용 공유 안 하고 혼자 행동할 테니 결국은 태수 혼자 준태 아빠를 불러내서 사진 지우고 증거 없애야 하는 최악의 상황이죠. 여차하면 준태 아빠를 죽여야 할 수도 있어요. 사진만 지워봤자 살려두면 그 입을 막을 순 없을 테니까요. 태수에게 필요한 건 준태 아빠가 영원히 입을 다물 결정적인 패가 필요해요. 준태 가지고 협박도 못하죠. 이미 제 발로 경찰서에 들어와 있으니. 자, 이제는 이 잔뜩 풀린 떡밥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를 할지 우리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이친배는 아나여우와 함께. 아나여우 구독 구독.